안녕하십니까. 오늘 강의를 맡게 된 노원종이라고 합니다. 오늘부터는 지난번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실제로 교정진료를 할 수 있게 교정진료에 여러 가지 단계가 있는데 그 단계들을 조목조목 따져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신 요즘에 투명교정 치료를 하는 병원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요. 여러 GP 선생님들께서는 우선 브라켓을 붙이는 교정진료는 우선 하기는 겁나고, 투명교정 치료 같은 경우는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나 선배들이 한번 해볼 만하다고 해서 많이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그래도 가장 클래식한 교정장치를 붙여서 하는 교정치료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요. 교정진료의 과정은 여러 가지 단계가 있지만 크게 세 단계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신 Leveling and Alignment 과정인데요. 불규칙한 치아들을 우선은 첫 번째는 가지런하게 배열하는 과정을 거치고요. 두 번째는 뭐 이게 발치 케이스도 될 수도 있고 비발치 케이스도 될 수 있겠지만 공간이 남아 있으면 닫는 과정이 필요하고, 예를 들어서 공간이 뭐 벌려야 되는 과정이 있으면은 벌리는 과정이 필요한데, 두 번째 단계는 이 공간 배분을 어떻게 하느냐의 과정이고요. 마지막 단계는 이 전체적인 치아 배열을 한 8, 90% 완성시킨 다음에 마지막에 디테일한 과정을 통해서 최종적인 교합을 맞추는 과정이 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 단계인 Leveling and Alignment에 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서 교정 진료를 시작할 때 뭐 막연하게 지금 한번 상상을 해보시면 치아에 교정 장치를 붙이고요. 그쵸? 여러분들이 첫 번째 와이어를 넣어서 이제 교정이 진행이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이제 실전에 들어가실 때 가장 처음에 생각하셔야 될 부분은 Anchorage control이에요. 여기 지금 보면은 천사와 악마가 있는 두 가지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치아 이동에는 액션과 리액션이 있다고 생각하세요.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은 전치부 치아를 뒤로 후방으로 이동시키고 싶지만 이 한 와이어 안에 여러 가지 치아들이 다 engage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 리액션, 흔히 얘기해서 나는 구치부를 이동시키고 싶지 않은데 구치부도 갑자기 이동이 되게 돼요. 그래서 내가 이동시키고 싶지 않은 치아들을 잡아주고 그 힘으로 내가 이동시키고 싶은 치아들을 움직일 때 쓰는 거를 anchorage preparation이라고 합니다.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 마동석 같은, 그쵸? 힘세고 튼튼한 사람이 유세윤 같은 약한 사람을 내가 움직이고자 하는데 유세윤도 약간 힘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니까 마동석도 약간 좀 따라가게 돼요. 네, 그래서 마동석을 더욱더 튼튼히, 아니면은 마동석도 움직여야 되는 상황이면 마동석도 움직이게, 네, 이거를 조절하는 거를 anchorage preparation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교정이 진행됨에 있어서 여러 가지 내가 앵커, 흔히 얘기하는 뭐 보통은 앵커는 여러 가지 위치의 치아들이 될 수 있겠지만 그냥 우리 쉽게 6번 치아라고 할게요. 제1대구치를 기준으로 해서 내가 전치부를 이동시키고자 할 때는 여러 가지 고려사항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액션이 있으면 리액션이 있고 내가 원하는 치아 이동이 있으면 원치 않는 치아 이동이 같이 벌어지기 때문에 내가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야 돼요, 처음에. 그리고 여러분들 처음에 치료 계획 세울 때는 내가 치료 마지막 단계에서 전치부가 어느 위치에 있어야 될 거라는 거를 확실하게 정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네. 여러분들 한번 이 그림을 볼게요. 보통 여러분들이 뭐 약간 이제 교정 공부를 시작하시면 여러 가지 책들을 보실 텐데 이 앵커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 중에 maximum anchorage라는 얘기도 나오고 minimum anchorage라는 얘기도 나오는데 이게 어떤 얘기냐면 케이스에 따라서 여러분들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드렸지만 이 사람이 치아가 많이 불규칙하고 많이 입이 튀어나와 있는 경우에는 우리 전치부를 많이 넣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흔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마동석 힘이 엄청 세야 돼요. 그럴 때는 네, maximum anchorage를 이용해서 구치부가 절대 움직이지 않게 하고 전치부가 많이 후방으로 이동시키게. 네, 여기 나오는 그림처럼 이 빨간색 라인에서 보면은 전치부가 뒤로 후방으로 많이 이동하게, 그 얘기는 구치부를 되게 단단히 조여놔야 되겠죠. 그 다음에 반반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구치부도 약간 앞으로 가고 전치부도 약간 뒤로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케이스도 분명히 있겠죠. 네, 그때는 마동석의 힘을 약간 약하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지금 배열상 내가 예를 들어서 발치는 해야 되는데 전치부가 여기서 더 들어가면 환자 안모가 좋지 않겠다라고 판단이 들면 발치를 한 다음에 그 발치 공간을 구치부가 전체적으로 앞으로 와가지고 공간을 폐쇄해야 되는 경우도 생기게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치료 계획을 세우시고 뭐 예를 들어서 발치나 비발치나 이런 걸 떠나서 최종적인 전치와 구치부의 위치를 확실하게 정하고 들어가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네, 여러분들 보세요. 입이 너무 튀어나와서 교정진료를 원하셨어요. 이런 분들은 암대 입이 많이 들어가길 원하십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아까 생각하신 것처럼 네, maximum anchorage를 통해서 구치부는 그 위치에 있고 전치부가 많이 들어가서 이런 안모의 개선을 네, 꾀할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여기서 뭐 이런 얘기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모 연예인이 예전에 사실은 수술을 통해서 이제 입을 넣는 수술을 했는데 입이 너무 과도하게 들어가면 약간 이렇게 팔자주름이 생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저도 사실은 진료를 하다 보면 가끔 이런 컴플레인을 받곤 합니다. 예, 어떻게 보면 제가 치료 계획을 좀 잘못했던 거죠. 저는 입을 조금 많이 넣고자 해가지고 진료를 했는데 환자분께서는 아, 이런 느낌 때문에 나는 싫다. 네, 그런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이건 치료 계획을, 그쵸? 아까 말씀드린 거에서는 minimum anchorage를 통해서 전치부는 뭐 조금이나 거의 넣지 않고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을 이제 사용하셔야 돼요. 네, 지금 같은 경우는 한 구치부가 한 반 정도 앞으로 오고 전치부가 한 반 정도 뒤로 가서 한 중간 정도의 anchorage를 이용해 가지고 안모를 개선시킨 케이스입니다. 여러 가지 뭐 아까 말씀드린 maximum, 뭐 moderate, 그다음 minimum anchorage는 여러 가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할 수 있어요. 흔히 아까 얘기하는 여러분들 제가 이따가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겠지만 maximum anchorage는 뭐냐면 구치부는 거의 그 자리에 있고 전치부가 뒤로 많이 가야 되기 때문에 구치부를 튼튼하게 해주는 어떤 장치들을 좀 사용하게 돼요. 예, 요즘엔 뭐 많이 사용하진 않지만 네, 헤드기어 같은 것도 여러분들 아시죠? 머리에 쓰는, 그쵸? 그리고 TPA라는 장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나는 구치부로 그래도 약간 조금 앞으로 옮기고 싶어. 그러면 위에서 방금 말씀드렸듯이 TPA나 lingual arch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구치부도 약간 이동시키고 전치부를 후방으로 이동시키는 방법도 있고요. 또 어떤 경우에는 네, 구치부를 앞으로 많이 이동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발치 패턴을 변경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4번 치아를 뽑아야 되는데 보통 이런 경우는 5번 치아를 뽑는다든가, 네, 여러 가지 뭐 miniscrew를 쓰든가 그렇게 해가지고 구치부를 앞으로 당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수련받을 때는 miniscrew가 제 기억에 한 레지던트 한 1, 2, 한 2년 차 정도부터 조금 active하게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그게 한 2002년, 3년이니까 지금이야 미니 임플란트를 너무 광범위하게 사용해서 교정 치료하는 게 너무 편했지만 제가 수련받았던 한 20년 전에는 이게 없었기 때문에 뭐 헤드기어도 쓰고 치료기간도 엄청 오래 걸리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지금 교정 시작하시면은 미니 임플란트로 해결하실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네, 이 사진 기억하시고. 네. 그리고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전치부를 얼마나 이동시키고 구치부를 얼마나 이동시키는 거에 대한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제 치료 계획을 생각하셔가지고 진행할 때, 첫 번째는 전치부 포지션은 어떻게 내가 결정하냐면, 내가 우선 절대적으로 retraction을 얼마나 할 것인지, 그리고 이 환자가 crowding 양이 얼마나 되는지, 그리고 내가 치아를 경우에 따라서는 bodily하게 움직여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는 tipping을 통해서 이동을 시키는 게 훨씬 더 좋은 경우가 있거든요. 그거를 여러분들 잘 판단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또 구치부는 내가 구치부를 얼마나 전후방적으로 이동을 시킬지, 좌우 대칭은 어떻게 다른지, 경우에 따라서 로테이션을 통해 가지고 전후 위치를 미세하게 조정할 수도 있으니까 그것도 여러분들이 감안하셔가지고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네. 저는 사실 요즘에는 헤드기어 쓴 지가 한 15년이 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요즘에 미니 임플란트라는 좋은 장치가 생겼기 때문에 헤드기어를 쓸 일은 사실 거의 없고, 구강 안에서 여러분들이 흔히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앵커를 보강하기 위한 장치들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TPA, 아까 말씀드린 transpalatal arch, 여기 보이는 첫 번째, 구개부에 지나가는 저거를 TPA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악간 고무줄을 통해서도 anchorage preparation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미니 임플란트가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동은 저 mini screw를 통해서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이 교정할 때 여러 가지 환자 케이스들을 보실 거예요. 뭐 이 악궁 형태가 되게 square한 사람도 있고 tapered한 사람도 있고 ovoid한 경우도 있는데, 이건 환자의 고유의 약간 골극 패턴과 악궁 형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정하실 때는 이 악궁 형태도 눈여겨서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하악에 비해서 상악 악궁 전체 이제 볼륨을 보면은 한 2에서 3mm 정도 상악이 조금 넓은 거를 여러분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neutral zone이라는 거는 환자들마다 달라요. 그렇죠? 어떤 분은 악궁이 엄청 좁으신 분도 있고 어떤 분은 악궁이 엄청 넓은 분도 있는데, 기본적인 거는 이 악궁 패턴을 바꾸지 않는 게 좋다고 보통 알려져 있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악궁을 어느 정도 바꿔줘야 더 안정성이 높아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하시면 그렇죠? 상악 같은 경우는 buccal 쪽이나 palatal 쪽이나 bone들이 많기 때문에 내가 이동할 수 있는 여지가 많지만 하악은 엄청 좁잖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여러분들이 교정 치료하실 때 기준을 삼아야 되는 아치는 오히려 하악이에요. 하악을 기준으로 해서 상악 악궁을 여러분들이 coordination 하셔야 됩니다. 네, 이건 중요한 내용이고요. 여러분들 뭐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제 교정 시작하실 때는 그쵸? 처음에 진단 모델도 뜨고 뭐 엑스레이도 찍고 하실 텐데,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처음 시작할 때 가장 두려운 거는 bracket bonding하는 거거든요. 저 역시 제가 수련회 때 처음 bonding했던 날이 기억이 나요. 손이 막 부들부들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5케이스, 10케이스 정도는 교정 전문기공소에 보내셔서 IDBS, 그러니까 indirect bonding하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 경험하시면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내가 direct bonding하는 게 훨씬 익숙해지실 거예요. 자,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앵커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지금 개념을 잡았으니까 두 번째는 어떤 게 있냐면 횡적인 transverse control이라는 게 있어요. 네. 여러분들 그거 혹시 아시겠지만 보통 주걱턱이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오히려 상악은 되게 좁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미 성장이 끝난 성인한테는 불가능하지만 청소년기까지는 이 mid palatal suture를 넓힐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뭐 RP라고 하는 건데 여기서 RP의 R이 우리가 그 구개를 빨리 넓히는 확장 장치를 얘기하고 느리게 넓힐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은 하악골이 발달된 사람들은 상대적으로 상악이 좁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장치를 많이 쓰고요. 예전 경우에는 6번이랑 제1소구치에다가 밴드를 껴가지고 이 스크류를 welding을 해가지고 아예 구강 안에다 장착을 해서 요 스크류는 본인이 돌릴 수 있습니다. 네. 요거를 한 바퀴 돌릴 때가 1mm씩 벌어져요. 그래서 보통은 90도씩 한 번씩 돌리는데 이런 식으로 집에서 본인이 직접 돌릴 수도 있고 뭐 가족의 도움을 받아서 보통 요 장치를 쓰는 경우는 뭐 한 20대 성인 전이니까 보통 보호자분들이 많이 도와주십니다. 네, 한 바퀴가 1mm 정도. 네, 기억하고 계시고 상악궁이 좁은 경우에는 이 장치를 써서 먼저 악궁을 어느 정도 넓힌 다음에 그 다음에 교정이 들어가야 돼요. 네, RP를 쓰면 처음에는 이렇게 앞에 diastema처럼 치아가 벌어질 거고 그 이후에 이제 교정을 해가지고 이 공간을 닫게 됩니다. 요즘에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방법이 아니라 아예 이것도 미니 스크류로 고정시킬 수 있는 장치가 나왔더라고요. 네.
보통 얘기해서 급속으로 벌리는 거는 이틀에 한 1mm, 그러니까 하루에 한 두 바퀴, 두 턴 정도 돌리게 되고, 늦게 하는 경우는 일주일에 한 1mm 정도. 그거는 환자 상태나 골격 패턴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또 어떤 방법이 결과가 더 좋냐, 보통 연구 결과로는 두 방법이 비슷하다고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보통 느리게 벌리는 경우가 bone remodeling이 잘 되면서 가기 때문에 더 우수한 것으로 간주된다고 보통 밝혀졌습니다. 네. 요거 제가 치료했던 환자인데요. 여기 보시면 구치부 10번대, 40번대 보시면 우측이 하악이 좁아서, 그러니까 하악은 넓고 상악은 좁아서 교차교합이, 그러니까 여기 반대교합이 있었던 케이스예요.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치부도 상악이 오히려 후퇴돼 있어서 이렇게 돼 있는 경우를 저는 어떻게 치료했냐면 가철식 장치를 썼습니다. 왜냐하면 바이트를 한번 넘겼어야 되기 때문에 요건 꼈다 뺐다 하는 horseshoe라는 장치인데, 이 horseshoe 장치 안에 이렇게 스크류를 제가 식립을 해서 이걸 낀 상태에서 벌리게 했습니다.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예전에 이런 아까 말씀드린 미니 임플란트 심는 방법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예전에 제가 이거를 가철식으로 치료를 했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바이트가 열리고 상악이 넓어져서 전치부에만 교정장치를 붙이고 이렇게 치료를 했어요. 여러분들 치료 전후만 보시면은 왼쪽 사진 치료 전에는 그쵸, 반대교합이 있었지만 치료한 상악궁을 넓히니까 반대교합이 해소가 됐습니다. 가끔 여러분들 환자 중에도 이런 경우 있을 거예요. 예, scissor bite로 오시는 분들이 있는데 사실 앞에 그 cross bite 같은 경우는 치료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런 scissor bite는 어려워요. 네, 이런 scissor bite는 어떻게 치료를 하냐면 처음에 바이트를 열어줘야 되기 때문에 구치부에 레진 블럭을 조금 어느 정도 싸주고요. 그리고 요즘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니 임플란트를 심을 수 있기 때문에 하악 buccal 쪽에 미니 임플란트 심고 교정 장치를 버튼 같은 걸 붙여가지고 다 intrusion을 시키면서 내려줘야 돼요. 이 방법은 사실 교정의사들도 사용하기가 힘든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조금 익숙해지면은 한번 시도해 볼 만한 방법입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TPA는 여러 용도가 있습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마동석같이 힘센 사람이 내가 전치부, 유세용 같은 사람을 그냥 당기는 거는 쉽겠지만 저 역시 약간 따라가기 때문에 상하 6번 치아를 두 개를 동시에 묶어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내 구치부, 예를 들어서 그 상악 제1대 구치가 로테이션이 있다. 요거 TPA로 조정이 가능합니다. 여러 용도로 쓸 수 있는 장치인데, 네.
여러 가지, 네, 뭐 상악을 저 TPA로 그 구치부를 살짝 넓힐 수도 있고 좁힐 수도 있고 뭐 로테이션을 시킬 수도 있고, 그냥 passive하게 넣어버리면은 되게 앵커 보강을 확실하게 해가지고 구치부를 되게 단단하게 잡아주는 역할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가 첫 번째 단계 하면은 그냥 막연하게 leveling 그리고 뭐 alignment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중요한 거는 앵커 보강을 확실히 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원치 않는 치아들이 이동하는 걸 방지할 수 있고, 그 다음에 leveling alignment 하는 과정에 꼭 transverse한 부분을 꼭 미리 컨트롤 한 다음에 이 마지막으로 leveling alignment 과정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Leveling은 그냥 여러분들 쉽게 설명하면 그냥 위아래, 그쵸? 그냥 레벨을 그냥 일자로 맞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alignment는 뭐냐면 우리가 교합면에서 봤을 때 치아가 그냥 이쁘게 배열되어 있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Leveling은 앞에서 봤을 때 높낮이를 맞추고, alignment는 교합면에서 봤을 때 치아를 되게 일자로 이렇게 배열하는 거를 얘기합니다. 목적은 간단합니다. 교정치료 진행 과정은 처음에 불규칙한 치아들을 가지런하게 피고 발치 공간을 닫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디테일한 부분을 마무리하는 거니까, leveling하는 과정은 뭐냐면 내가 발치 공간을 닫기 위해서 치아들을 일자로 배열하는 거예요. 네, 그 과정을 통해서 나중에 발치 공간을 닫을 때 치아들이 한 번에 갈 수 있게. 네. 치료 단계에서 쓰는 와이어는 제가 요거는 한번 나중에 정리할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사실은 너무 복잡하고 또 이렇게 물성이나 이런 거를 또 얘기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뭐 이런 강의보다는 차라리 책을 통해서 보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고요. 와이어 종류는 뭐 물성도 그렇고 사이즈도 그렇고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네. 근데 너무 복잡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도 제가 오랫동안 교정치료를 하다 보니까 제가 쓰는 와이어 종류를 점점 컴팩트하게 줄이고 있어요, 지금은. 네. 그리고 교정치료할 때 가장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처음에 와이어를 넣는 와이어는 약하고 힘이 지속적으로 가는 성질의 와이어를 쓰셔야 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네. 이분은 missing도 있고 치아 배열도 되게 불규칙했던 제가 수련의 때 봤던 환자인데요. 초진이 없어서 우선은 저희 때는 NiTi 와이어를 교수님들이 못 쓰게 하셨어요. 네. 왜냐면 다 bending하고 막 이렇게 해야 교정 실력이 당연히 는다고 하셔가지고 예전엔 저렇게 막 multi-loop을 많이 접어가지고 넣었는데 요즘에는 지금 제가 저보러 이거 접으라고 하셔도 저도 못 접을 것 같아요. 너무 오래돼가지고. 네. 예전에 이렇게 해가지고 치료했지만 요즘에 저 같은 경우는 와이어를 한 악당 상악, 하악 그냥 한 5개에서 6개 정도 와이어만 쓰고 있습니다. 왜냐면 제가 한번 해보니 요 정도 와이어면은 다 해결이 되더라고요. 네. 자, 보세요. 요 문제가 제가 예전에 한번 치료했던 환자인데, 자, 상악, 하악이 overjet이 좀 어느 정도 크고요. 그래서 제가 이 환자는 어떻게 치료 계획을 잡았냐면 상악 편악 발치로 치료 계획을 잡았습니다. 하악의 40번대 보시면 5번이 엄청 밖으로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근데 요즘에는 와이어가 너무 좋아져 가지고 네, 한 번에 다 저렇게 engage가 돼요. 아까 제가 막 multi-loop을 줬고 예전에는 막 그런 방법을 썼어야 되는데, 네, 이거 와이어 그냥 한 번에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너무 조그맣게 돼서 날짜가 안 보이시겠지만 이게 5월 정도에 찍은 사진인데, 네, 한 10월 정도 사진이거든요. 한 5개월 만에 이 정도면 다 펴져요. 네, 한번 전 사진 한번 다시 보시면 이 정도 crowding 양이요, 한 5개월 정도면 다 펴져요. 네, 네, 요렇게 그래도 마무리 과정이 있고요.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런 케이스들도 많으실 거예요. 2번 치아가 블럭이 돼 있고 3번 치아 나가 있고, 네, 이런 경우도 다 해결됩니다. 요건 제가 지금같이 2번 치아가 블럭 뒤로 많이 구개측으로 많이 가 있는 경우는 브라켓 붙일 공간도 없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요렇게 없는 공간도 많은데 요즘에는 요런 브라켓도 나와요. 이거 Q2 bracket이라는 건데 조그맣게 저렇게 나와서 정상적인 브라켓을 붙일 공간이 없는 위치에다가 저렇게 붙이고요. 우리 그 바늘귀에 이제 실 꽂는 것처럼 저렇게 와이어를 뜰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배열을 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네. 여러분들 처음에 이제 교정 시작하실 때 그런 일들이 많을 거예요. 처음에 이 브라켓 잘 붙이고 와이어 잘 넣었는데 한 다음날 전화가 옵니다. 철사 찔린다고. 그게 왜 그러냐면 와이어가 옆으로 돌아가서 생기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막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crimpable stop이라는 것들을 쓸 수 있고요. 가운데 이렇게 밴딩이 돼 있는 와이어가 있는 경우도 있고요. 요거를 그냥 최대한 돌아가지 않게 마찰을 주기 위해서 뭐 오링 같은 걸로, 고무 같은 걸로 묶는 경우도 있고, 이게 너무 걱정된다 하면은 뒤에 이 밴드 백을 할 수 있는 plier가, 전용 plier가 따로 있습니다. 이것도 꼭 참고하시고, 네. 와이어를 교체해야 되는데 이 적정한 교체 시점은 사실 정답은 없어요. 네. 왜냐면 이 내가 생각하는 이 다음 단계 와이어가 들어갈 거라는 판단이 들면은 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보통 환자 내원 약속 텀을 한 3, 4주 정도 잡거든요. 그러면은 웬만하면 다음 단계로 돌아갈 정도의, 시간적인 그게 되고, 어떤 경우에는 뭐 한 4주 뒤에 왔는데 다 펴지지 않았다. 그러면 기존 와이어 뭐 빼서 다시 넣거나 아니면 새 와이어를 넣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또 발치 케이스가 아니라 비발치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지금 여기 12번 같은 경우는 내가 비발치로 계획을 이쪽은 잡았기 때문에 당연히 뭐 open coil spring이나 이런 걸 사용해 가지고 공간을 확보하고 브라켓을 붙이고 빼내야 되는데, 당연하겠지만 여러분들 발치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치부가 약간 밖으로 flaring 되는 거는 감안하시고 치료 계획을 잡으셔야 돼요. 네. 그리고 처음에 발치를 했을 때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소구치가 빠지고 견치가 루트가 엄청 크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만약에 와이어를 그냥 넣다 보면은 보통 견치 기준으로 사전치랑 해서 다 앞으로 flaring 돼서 나갑니다. 그래서 치료 기간이 좀 길어져요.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야 되니까. 그래서 lace back이라는 걸 하는데, lace back이 뭐냐면 견치부를 구치부로 조금 뒤로 백해서 좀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치료기 보통 치아가 앞으로 갔다가 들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그 자리에 고정돼 있거나 조금 후방으로 해서 치아 이동하는 속도를 조금 최대한 줄이려고 할 때 쓰는 방법 중에 또 하나입니다. 또 lace back을 하는 경우와 안 하는 경우가 약간의 좀 차이가 있어서 저도 한 반 정도는 lace back을 좀 쓰고요. 또 어떤 케이스에서는 굳이 필요 없는 경우는 쓰지 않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예를 들어서 공간이 부족한 경우는 open coil spring을 써가지고 공간을 확보해서 교정장치를 붙이고 당연히 이런 방식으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냥 막연하게 그냥 내가 뭐 예를 들어서 기공소에서 IDBS로 교정장치 진짜 잘 해줬을 것 같으니까 붙이고 와이어 그냥 어떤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다 했다고 해가지고 끝나는 게 당연히 아니겠죠. 그렇죠? 그런 교정이 너무 쉬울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처음에 발치 케이스 할 때 제일 당황스러운 거는 첫 번째 와이어를 넣고 두 번째 내원했을 때 이렇게 발치 공간으로 치아들이 다 이렇게 쓰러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요거 처음에 와이어 넣을 때 이 vertical bowing effect를 잡아줄 수 있는 여러 가지 메카닉을 이제 사용을 하셔야 돼요. 네. 이런 경우로. 저도 이거 제 사진인데 제가 치료했던 경우인데 수련의 때 되게 깜짝 놀랐어요. 예. 어느 순간 되게 교합이 괜찮았던 것 같은데 몇 번 후에 오니까 막 구치부 막 쓰러져 있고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상악은 curve of Spee를 약간 더 오버해서 과하게 주고 하악은 reverse로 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전치부 약간 intrusion 할 수 있는 와이어 상에서 어느 정도 그거를 조절해 줘야 되고, 가끔은 이렇게 vertical로 elastic을 단기간 줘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처음 단계, 아까 말씀드린 1, 2, 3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단계가 거의 끝나갈 무렵에서 midline을 체크를 꼭 하셔야 돼요. 왜냐면 다 내가 처음 얘기했던 anchorage 보강도 잘했고 되게 transverse한 컨트롤도 잘했고 내가 leveling도 뭐 alignment도 잘한 것 같은데 내가 이제 막상 이제 딱 발치 space를 닫으려고 할 때 midline이 이렇게 좀 틀어져 남아있는 경우가 있거든요. 요거는 차라리 요 단계에서 어느 정도 조절하시고 다음 단계 들어가는 게 나중에 치료 기간이나 여러 가지 교합 잡는 데 있어서 훨씬 유리하니까 요 정도 midline을 미리 좀 잡고 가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네. 그 다음에 Bolton ratio. 그러니까 원래 상악 치아랑 하악 치아가 적정한 비율이 있는데 그 비율이 안 맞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처음에 진단하실 때 peg lateral이 있다. 그러면 이거 나중에 교정 치료 끝나고 뭐 레진이나 laminate나 뭐 all-ceramic 같은 보철적인 방법을 쓰셔야 된다고 미리 언지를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교정 치료 실컷 하고 다 끝났는데 갑자기 이런 얘기하면 환자분들 다 이런 얘기 들은 적 없다고 하면 약간의 조금 더 논쟁의 소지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는 꼭 참고하셔가지고 교정 시작하기 전에 Bolton ratio는 꼭 체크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네, 여러분들 첫 번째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네.